서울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6등급 1300m 경주 바깥쪽 말들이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11번 과천보스 좋은 출발 보였습니다만 한가운데 7번 4번 타이거 K와 유승환 기수가 바깥쪽 3위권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 2번 퍼펙트 다나은과 장추열 기수도 바깥쪽에서 선두권에 가세하면서 선두그룹 5마리 가장 안쪽 3번 즐거운 상상까지 5마리 혼전 속에서 2번 퍼펙트 다나은과 4번 타이거 K 두 마리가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2번 퍼펙트 다나은과 4번 타이거 K 두 마리 팽팽한 선두 접전 속에 안쪽 4번 타이거 K와 바깥쪽 2번 퍼펙트 다나은 두 마리가 계속해서 맞붙는 사이 3위권 다툼 안쪽 3번 즐거운 상상을 위협하는 바깥쪽 8번 큐피드 월드입니다. 바깥쪽 2번 퍼펙트 다나은이 근소한 선두를 뺏었습니다. 2번, 4번, 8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